멜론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진스입니다.
이번 겨울 저희 뉴진스가 버니즈를 위한 선물을 들고 찾아왔는데요.
버니즈 여러분이 많은 사랑을 주신 Ditto, 오엠지를 비롯하여 데뷔 앨범의 수록곡들을 리믹스하여 담은 뉴진스 Winter Mix가 공개되었습니다.
새롭게 선보이는 리믹스 트랙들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멜론에서 확인해보세요.
뉴진스의 첫 리믹스 앨범 뉴진스 Winter Mix와 함께 여러분 모두 따뜻하고 행복한 겨울 보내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뉴진스였습니다. 안녕!
벅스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진스입니다.
뉴진스의 첫 리믹스 앨범 뉴진스 Winter Mix가 발매되었습니다.
뉴진스 Winter Mix에는 새롭게 선보이는 오엠지 리믹스를 포함하며 기존에 많은 사랑을 받았던 리믹스들과 여섯 곡의 instrumental까지 총 열두 개 트랙이 담겨 있습니다.
올 겨울 버니즈와 함께하고픈 뉴진스의 마음을 담은 특별한 앨범이니 벅스에서 꼭 확인해보세요.
버니즈 여러분 모두 따뜻하고 행복한 겨울 보내시길 바래요. 지금까지
뉴진스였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바이브 가족 여러분,
뉴진스입니다.
뉴진스와 버니즈의 따뜻한 겨울을 책임질 리믹스 앨범 뉴진스 Winter Mix가 바이브에서 발매되었습니다.
뉴진스 Winter Mix는 버니즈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을 주신 데뷔 앨범 뉴진스의 수록곡들과 Ditto, 오엠지를 리믹스하여 담은 특별한 앨범인데요.
올 겨울 버니즈와 함께하고픈 뉴진스의 마음을 가득 담았으니까요.
지금 바로 바이브에서 감상해보세요.
버니즈 여러분 모두 행복한 겨울 보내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뉴진스였습니다. 안녕!
라인 뮤직をお楽しみの皆さん、
アワをお楽しみの皆さん、
楽天ミュージックをお楽しみの皆さん、
せーの、
こんにちは、ニュージーンズです。
ミンジです。
ハニーです。
ダニエルです。
ヘリンです。
ヘインです。
私たちニュージーンズの初リミックスアルバムニュージーンズ Winter Mix が配信スタートしました。
뉴진스 Winter Mixはオーエムジーリミックスを筆頭にこれまで配信された数々の曲のリミックス、
初めて公開されるろっきょくのインストルメンタルまで計じゅうにきょくで構成された特別でプレゼント用なアルバムになっています。
ぜひ私たちのニュージンス Winter Mix をたくさん聴いてくださいね。
今年の冬も私たちニュージーンズと一緒に過ごしましょう。
以上、
ニュージーンズでした。
バイバイ。